일본에서 도쿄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대도시이자 천년고도라고 불리는 일본 최고의 관광 도시인 교토시. 그 교토시가 파산 직전의 위기 상황에 놓였습니다. 매년 적자로 허덕이던 교토의 카도카와 시장은 이대로면 십 년 안에 교토시는 완전히 파산하게 된다고 직접 나서 언론을 통해 밝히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교토의 상황은 심각하다는 뜻이며 일본 제이의 도시이자 많은 일본인들에게는 아직도 일본의 정신적인 수도라고 여겨지는 교토이기 때문에 카도카와 교토시장이 직접 언급한 교토의 파산 선언은 교토를 특별하게 여기고 있는 많은 일본인들에게 큰 정신적인 충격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한낱 중소도시가 아니라 가장 큰 도시 중 하나인 교토시의 파산위기는 다른 지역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 뻔한 상태이며 교토를 중심으로 형성된 주변의 중소도시들의 연쇄적인 파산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교토를 살리려면 한국인들이 와서 교토에 돈을 써야 한다는 이야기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한일 무역전쟁 이전 한국인들은 오사카, 교토 등 일본의 주요 관광 도시들과 일본의 중소도시들에 방문을 하면서 큰 돈을 썼고 그 덕분에 일본의 내수 경제에 활기가 돌았지만 한국인이 자취를 감춘 뒤부터 이곳 저곳에서 만성적인 큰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교토를 비롯한 관광 도시들이 일본 최초로 파산한 도시인 유바리시처럼 유령 도시화 돼버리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마저 나오고 있어 이들 도시들은 눈앞에 큰 위기가 찾아왔다며 한국인들을 다시 일본으로 올 수 있게 해달라며 간절하게 요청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년 도시 교토의 파산 소식과 위기에 놓인 일본의 도시들이 해결책은 한국밖에 없다며 한국에 간절하게 관광객을 보내달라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팩트킹.
일본은 세계 최악의 부채대국이라고 불리고 있으며 일본 정부의 국내 총생산 대비 채무 비율은 선진국 최악의 수준이라고 일본 재무성에서 직접 나서며 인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일본이 지고 있는 국가 부채는 세계에서 손에 꼽힐 정도이며 정부의 전체 채무 잔고는 매년 늘어나고 있어 작년을 기준으로 우리 돈 일경 이천사백팔십팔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은 이백오십육 퍼센트로 일본보다 부채 비율이 높은 나라는 이미 망해버린 나라인 베네수엘라 이외에는 없는 상태입니다. 심지어 경제 성장률마저 답이 없어 비장의 수단으로 경제 불황의 분위기를 타파하기 위해 작년에 개최한 올림픽은 코로나로 인해 완전히 실패하여 일본의 경제 회복의 희망은 이제 영영 물 건너 가버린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현재 일본의 일 년 예산은 우리 돈으로 대략 일천조 원 규모이나 그 중에서 국채의 이자 비용만 사백조 원 정도의 규모로 일본의 부채 문제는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이며 이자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인 육백조 원 정도의 비용으로 일억 이천의 인구인 나라를 굴리고 있는 상황으로 이 금액은 인구가 오천만인 한국의 예산과 비슷한 규모이죠.
재정 상태가 이 모양이니 학교 급식은 개판이고 각종 자연재해로 입은 피해를 몇 년이 지나도 복구를 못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을 정도로 일본의 재정난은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중앙정부의 상황마저 이런 심각한 상황이라 당연히 지자체의 상황도 좋을 수는 없는 노릇이고 교토의 파산위기는 오래전부터 이런 일이 닥칠 것이라고 예측되어 오던 것이 현실로 눈앞에 닥치게 된 것에 불과합니다. 교토는 메이지 유신이 일어나기 전인 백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천 년 이상 일본의 실질적인 수도였으며 때문에 일본인들에게 교토의 의미는 그야말로 정신적인 뿌리와 같은 곳이며 어떤 면에서는 도쿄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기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국가의 정신적인 상징이자 두 번째로 크다는 대도시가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하지도 못했던 무능한 정부의 탓이라는 사람들의 평가도 있지만 이번 상황은 교토 같은 도시가 이 지경이 되어도 중앙정부에서 손을 쓰지도 못할 정도로 일본 중앙정부의 재정 상황도 매우 심각한 상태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천육 년 홋카이도의 유바리시는 파산지자체 제일 호라는 심각한 불명예를 떠안은 파산을 경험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멜론의 도시로 유명한 유바리시는 방만한 경영과 분식회계 그리고 공공재 투자의 실패로 인하여 도시의 파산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초래했습니다. 때문에 유바리시는 이후 빚을 갚기 위해 지방세를 두 배로 올렸으며 지방세는 일본 최고 수준이지만 공공서비스는 일본에서 가장 최악인 낙후된 도시로 전락했으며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각각 한 개씩만 남기고 모든 학교가 폐교가 되었고 시장의 월급은 대졸자 초봉 수준도 안 되는 우리 돈 이백오십만 원에 불과하며 지방 공무원 삼십 퍼센트가 감축되었고 시에서 운영하는 공중화장실 일곱 곳 중 두 곳만 남기고 폐쇄, 시립병원의 응급실 야간진료 폐지 및 인공투석 폐지, 도서관마저 폐지하고 수영장도 철거하는 등 시골의 촌락만도 못한 수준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시립미술관은 돈이 없어 관리가 안 되자 폭설의 무게를 감당 못해 건물이 무너져 내렸으며 유바리선이라 불리는 철도도 관리가 안 돼 길이 중간에 끊겨버렸습니다. 도저히 살기가 힘들어진 주민들은 유바리시를 떠나기 시작했으며 거주민이 단 한 명도 남지 않은 유령마을도 도시 내에 스물 군데에 달할 정도로 도시는 처참하게 망해버렸습니다. 현재 교토의 위기의 흐름은 과거 유바리시가 파산하던 당시의 위기 흐름과 판박이처럼 닮아있어 일본인들의 불안감은 심각한 상황입니다. 재정이 안정적이며 연간 오천만 명의 인파를 끌어왔던 교토시가 코로나로 인해 관광객들이 더 이상 오지 않게 되었고 시의 운영 수익을 대부분 관광업에 의지하던 교토시는 심각한 재정적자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교토시는 실질적인 부채만 우리 돈 팔조 팔천억 원에 달하고 앞으로 오 년간 삼조 원 규모의 재원 부족이 예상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려울 때 끌어쓰려던 공채 상환기금마저 곧 바닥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되자 교토시는 특단의 대책으로 공무원의 급여를 깎고 오백오십 명의 공무원을 해고시키며 경로승차권의 혜택마저 줄여버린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일본 최고 복지도시라는 교토가 돈이 없어 복지 축소를 밝히며 위기를 피력한 것입니다.
교토와 같은 위기 상황은 사실 일본 도시 전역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발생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카도카와 다이사쿠 교토시장은 그나마 투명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언론을 통해 교토의 위기를 직접 알리기라도 했지만 다른 도시들의 상황도 교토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큰 위기 상황입니다. 중앙정부 자체에 돈이 없기 때문에 지자체를 지원할 예산도 없으며 현재 일본의 경제 자체가 악순환이라 멀쩡한 도시가 거의 없을 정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좋지 않아 주민들이 수입이 없으니 지자체를 운영할 세금을 거둘 구석도 마땅치 않아 세수의 증가도 어려운 상태입니다. 특히 관광업으로 유지하는 도시일수록 그런 상황이 더 심각한 상태이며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심각하게 의존하던 지방 중소도시들은 더더욱 심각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가가와현의 다카마스시와 돗토리현의 요나고시, 구마모토, 오이타 등 일본의 중소도시들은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등의 도발을 하기 전 한국과 일본이 사이가 나쁘지 않을 때 한국의 항공사들이 노선을 만들어 한국인 관광객들이 찾아와 많은 돈을 쓰며 코리안 머니로 도시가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반도체 부품 소재 도발로 인해 시작된 한국의 불매운동 직후부터 서른네 군데에 달했던 인천발 일본의 목적지들은 관광객들이 가지 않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일본의 중소도시들에도 위기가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까지 찾아와 그야말로 일본에 직격탄을 가했고 수많은 일본의 도시들이 파산의 위기에 놓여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한국에서 직항 노선을 만들어 관광객을 유치했던 시즈오카, 나가사키, 다카마스, 요나고, 사가, 오이타, 구마모토 등 많은 도시들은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많은 부분을 의존했던 상황이라 한국인이 없으면 위기를 타파할 타개책마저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자 이들 지자체에서는 한국인 관광객들을 일본에 올 수 있게 해달라고 일본 중앙정부에 긴급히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자체들이 일본 정부에 원하는 요구사항은 단순합니다. 일단 한국인들이 관광을 올 수 있도록 한국인들의 특별 입국을 허용할 것, 그리고 틀어진 한국과의 관계를 원상복구하도록 기시다 총리가 노력을 해달라는 요구인데요. 일단 한국과 화해를 하고 한국인 입국을 허용해달라는 것입니다. 이들 지자체의 요구에 일본 정부도 이들을 완전 무시할 수는 없었는지 기시다 총리도 취임 초반에는 한국과의 화해를 검토하려는 움직임이 아주 잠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총선에서 자민당이 압승을 하게 되자 기시다는 한일 관계 개선에 대한 문제를 전격적으로 유보하며 아베의 노선을 그대로 이어가겠다고 선언했는데요. 한국인 관광객들이 오기만을 넉넉히 바라보던 지역 도시 주민들은 기시다 정권의 행동에 망연자실하고 있으며 더 이상 희망이 없다며 절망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민들은 아무리 자민당의 행보에 반대를 해도 나이든 노인층의 자민당에 대한 지지가 확고부동하여 고령화 사회인 일본에서 젊은 층들이 아무리 결집하여 자민당에 반대를 해도 노인들의 인구수에 이길 수가 없어 매번 자민당이 압승을 하고 있고, 위기 상황에서 마저 표벌이를 위해 한국과의 화해를 취하지 않아 정작 피해는 한국인 관광객에 크게 의존하던 지방도시의 거주민들이 보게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려 삼 년이 지나버린 한국의 불매운동은 지금에도 일본 도시들에 큰 타격을 주고 있고 현재는 파산 직전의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중앙정부마저 지방도시의 상황을 외면하고 있어 머지않은 시일 내에 일본의 지자체들의 연쇄 파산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으며 일본 경제의 목을 조르게 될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매우 큰 힘이 됩니다.